안녕하십니까, 뉴비스쿨입니다. CAT 실무능력평가 기출문제 16번 도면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예제가 16번 모델링 예제입니다. 이 형상을 정면도 형상에서 보시면 이 위에 살짝 구멍이 뚫려 있는 형상이 보이고, 측면도로 돌렸을 때 이와 같이 경사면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이 형상을 위에 평면도 형상을 보면 이 형상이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타원의 형상이 보이고, 밑에 부분에는 이렇게 사각형 형상이 파져 있는 형상이 보이게 됩니다. 이 형상을 와이어 형식으로 보시게 되면 이와 같이 원형에 구멍이 뚫려 있는 형상이 보이시고, 측면도에 보시면 이쪽의 면과 원의 구멍의 형상이 일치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뒤편에 보면 경사져 있는 부위가 있어서 이와 같이 위에 평면도에 보시면 이와 같은 형상이 보이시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CAD로 모델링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정면도의 형상을 보시면 165에 98이 있기 때문에 사각형 형상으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REC 명령어를 이용해 임의의 포인트를 선정을 하고 골뱅이 165, 98만큼 되는 사각형의 형상을 그린 후 X라고 하는 명령어로 깨도록 하겠습니다. 각도가 55도가 들어가 있어서 180에서 55도를 빼면 XL A 125의 선을 만들어 이 위치에 포인트를 찍으면 F라고 하는 명령어로 이 정면도의 형상을 그릴 수 있게 됩니다. 이때 RAY란 명령어로 맨 아랫선, 맨 윗선을 잡고 나면 임의의 위치에 형상의 선을 그리고 112만큼 선의 간격을 띄운 후 이때 들어가 있는 각도가 62라고 들어가 있는데 XL A 62도만큼 이 형상의 위치를 여기를 찍어주면 됩니다. 그럼 이 사선이 위에서 이제 내려오는 형상이 되겠고, F라고 하는 명령으로 이 형상이 되면 기울기 형상이 됩니다. 이때도 offset 42만큼 내려온 옆으로 간 선, 55만큼 밑으로 내려온 선이 있는데 F라고 하는 명령어로 이렇게 마무리를 먼저 해주시고 55도가 들어가 있는데 90도에서 55도를 빼면 XL A 35도의 선을 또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측면도의 외곽의 형상이 되고, 이때 이 모서리 선과 이 모서리 선을, 모서리 선과 모서리 선을 따주면 이 두 개의 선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되고 나면 여기 부위까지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옵셋 35만큼 올리고 위에 보시면 38만큼, 옵셋 38만큼 이 형상을 그리고 나면 F라고 하는 명령으로 사각형 파진 홈 자리를 그릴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이때도 옆에서 보시면 RAY란 명령으로 이 홈이 파진 부위와 깊이가 25만큼 되는 선을 그리고 나면 F라고 하는 명령어로 TR 명령으로 이와 같이 정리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제 평면도 작업을 해보면 RAY란 명령으로 제일 끝선과 제일 끝선을 먼저 이어서 형상이 들어갈 만한 위치를 선정을 하고 XL, A 45도의 기준 위치를 먼저 만들어 주게 됩니다. 그럼 이때 지금 요 숨은 선 부위는 위에서 봤을 때 요 아랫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위에 선을 두 개를 따지 마시고 아랫선을 따서 요 아랫선을 따고 제일 외곽에 되는 선을 따고 이렇게 세 가닥을 먼저 땁니다. 그리고 RAY란 명령으로 하나, 둘, 하나, 둘. 그러면 지금 요 경계가 되는 부위가 요 모서리 선이 되니 F라고 하는 명령으로 TR이라고 하는 명령으로 TR이라고 하는 명령으로 여기를 먼저 제거하고 나면 이 경사가 들어가 있는 이 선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렇게 사선이 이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TR 명령으로 얘를 제거하고 나면 이 선이 바로 숨은 선으로 변경이 되게 됩니다. 그럼 여기도 제일 외곽에 들어가 있는 부위가 우선 만들어지고 이 경계가 되는 선은 이 경계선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작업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여기 부분을 작업해 볼 텐데 이 부분에 해당하는 거는 요 부분의 선이 먼저 필요하고 여기도 이 선은 이제 숨은 선으로 사용을 했기 때문에 요 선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 세 가닥은 지우고 RAY란 명령으로 이 선이 올라가면 이 선이 돼서 F라고 하는 명령으로 여기가 먼저 마무리, TR 명령으로 여기서는 없어지게 됩니다.
TR로 여기도 사라지면 이 경사진 부위가 있는데 이 경사진 부위는 여기까지가 됩니다. RAY로 이 선이 끝나는 포인트까지 결정하고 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선이 이어지면 이 형상이 되게 되죠. 여기까지가. 그 다음 동일하게 offset 25만큼 간격 띄우고 offset 38만큼 간격을 띄우고 나면 F라고 하는 명령으로 이와 같이 숨은 선 부위를 작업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이 원형의 형상만 나와 있는데 이 원형의 형상은 화면에서 보시면 offset 50만큼 간격이 떠 있고 offset 45만큼 간격이 떠 있어서 이 두 곳을 중심선으로 먼저 변경을 시켜주시고 Center 원의 반지름 30인 원을 그려주게 됩니다. 그럼 이때 여기는 외관의 형상이 보이는 거고 이 밑에는 숨은 선으로 보여지는데 이때 이 점에서 끊기라고 하는 기능으로는 원의 형상을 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점에서 끊기가 아니라 브레이크라고 하는 명령어를 이용해 해당하는 원을 클릭하고 F 첫 번째 포인트를 여기를 찍고 이렇게 허당이 되는 임의의 포인트에서 얘를 끊어주게 됩니다. 그럼 끊어진 게 확인이 되면 점에서 끊기라고 하는 기능으로 원, 점을 찍어 이 형상이 외형선으로 변경이 됐고 이 아랫부분의 형상은 숨은 선으로 변경을 해주게 됩니다. 그럼 모자르는 형상에 대해서는 연장이라고 하는 EX 명령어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죠. TR 명령어로 원 바깥에 있는 중심선을 먼저 정리를 하고 LEN DE 5mm만큼 연장을 시켜서 이와 같이 작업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제 이쪽도 원의 형상을 보면 제일 높은 곳, 제일 낮은 곳 중심선 RAY로 원의 제일 높은 곳 중심선, 원의 제일 낮은 곳 세 군데를 따고 나면 우선 TR 명령으로 여기 선을 먼저 정리하고 라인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새로 라인을 이어주게 됩니다. F나 EX 명령어를 하게 되면 이 선이 단일선으로 바뀌기 때문에 선의 종류를 변경할 수 없습니다.
지금처럼 위에는 외형선, 밑에는 숨은선. TR 명령을 자르시고 MA 명령으로 숨은선. 그러면 여기는 중심선으로 변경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LEN 5mm만큼 연장을 시켜서 측면도의 형상을 마무리할 수 있죠. 자, 이제 위에 있는 평면도 형상을 보시면 원이 가장 큰 4분점의 하나, 4분점의 하나의 선을 먼저 따고 이 4분점이 끝나는 곳 하나, 여기도 이 원의 형상이 끝나는 곳 하나. 그럼 이와 같이 사각형 공간이 생기고 나면 중심선을 이용해서 이곳에 EL 첫 번째 포인트, 두 번째 포인트, 그 다음 옆으로는 이렇게 직각 OSNAP이 나타나시면 됩니다. 그럼 TR 명령으로 필요없는 선, 필요없는 선, 여기도 필요없는 선, 라인으로 4분점과 4분점 이어주시고 TR 명령으로 정리. 그럼 우선 여기가 중심선이 되고 이 형상은 숨은 선으로 변경이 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 부위를 넘어오지 못했으니 TR 명령으로 이와 같이 잘라서 표현을 해주시면 이 타원의 형상이 되고 LEN D 5만큼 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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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장을 시켜서 평면도의 형상까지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형상이 다 마무리된 걸 확인하셨으면 사각형과 선을 다 지우시고 치수 선으로 변경을 해서 처음에 포인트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간격이 38, 여기서 여기까지의 간격이 25의 치수를 먼저 기입을 하고 이 형상이 갖고 있는 치수가 총 112, 각도가 갖고 있는 치수가 62, 이 선에 갖고 있는 각도도 55, 길이 치수로 변경을 하면 여기는 42, 여기는 55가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선이 중복이 됐으니까 CH라고 하는 명령어로 치수 보조선이 off라고 하는 기능을 보시면 지금 이쪽 편이 사라지고 Off라고 하는 기능을 쓰면 지금 요 부위의 선이 사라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라지는 쪽을 선택해 주셔서 숨기시면 되고, 자, 이제 정면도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서부터 원의 센터까지 간격이 50, 여기서부터 원의 센터까지 간격이 45, 제일 높은 곳의 치수가 98, 제일 긴 쪽의 치수가 165, 이 사각형 파진 곳의 높이가 35. 그럼 이때 반지름 치수 이렇게 뽑으시고, 이때 T, O, H 명령어로 on 하고 바꾸시면 이 꺾어서 치수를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각도 치수 55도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치수 기입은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기출문제 16번 도면 작업을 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